여러분, 진심으로 묻겠습니다. 올 추석 연휴 어디 가실 건가요? 2025년 8월 23일, 오늘 기준으로 딱 43일 남았습니다. 3주 전인 7월 31일 밤 11시 47분, 저는 결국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딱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이건 여행사 통하지 않고 직접 싸게 예약하는 셀프링크입니다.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지금 이 크루즈 직접 예약하실 수 있어요. 진짜 광고 아니고 저희 몽땅크루즈 팀도 여기서 직접 예약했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이상하게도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어깨는 점점 무거워지고 말 안 해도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죠. 왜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매년 똑같은 시나리오가 펼쳐집니다. 아침 6시 고속도로 진입, 차는 안 움직이고 속도는 거북이보다 느린 8km. 화장실은 참고 창밖은 한숨만 나오고 8시간 가까이 차 안에서 온 가족이 녹초가 된 채 도착하죠. 도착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몸도 제대로 쉬지 못한 상태에서 바로 추석 음식 준비에 돌입. 전 부치고 고기 굽고 나물 무치고 상을 차리고 또 차리고 설거지는 돌고 돌고 또 돌고 밤에 겨우 눈 좀 붙였다 싶으면 내일 밀리면 안 되니까 귀경 준비에 나서야 합니다. 또다시 고속도로 위 똑같은 풍경이 반복됩니다. 차 안에서 울고 있는 아이들, 무거워진 트렁크, 지친 얼굴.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기다리던 연휴가 맞나요? 진짜 휴식이 필요한 건 우리인데 정작 연휴가 끝나면 나면 더 지쳐 있는 건 왜일까요? 남들에게는 명절이 왜 나에게는 스트레스와 고통으로 다가오는지. 그래서 저는 탈출하기로 했습니다. 그것도 가족들과 함께. 제주도요? 처음엔 당연히 거기로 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국내고 비행기도 금방이고 가족 여행지로 유명하니까요. 그런데 현실은요, 생각보다 훨씬 더 가혹했습니다. 몇 년 전 우리 가족은 명절 연휴에 큰맘 먹고 제주도 2박 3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래, 이번엔 좀 쉬자. 엄마도 음식 안 해도 되고 아빠도 운전 안 해도 되니까. 기대한 건 분명히 힐링 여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요, 그냥 비싸고 피곤한 지옥 코스였습니다. 가격은 이미 휴양지가 아니었습니다. 항공권 4인 왕복 82만원, 연휴 특수 할증으로 미리 예약했는데도 이 정도였고요. 호텔 2박 96만원, 솔직히 조식도 안 나오는 삼성급이었습니다. 렌트카 유류비 21만원. 이미 예약했는데도 비행기 내리자마자 줄 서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식비 플러스 관광지 입장권 57만원, 돔베고기 4인 가족 9만원, 뚜벅뚜벅 줄선 시간까지 포함해서요. 총합 256만원이었습니다. 명절이라 그런지 물가도 미쳤고 예약도 안 되고 줄 서는 것이 일상이었던 전쟁 같은 여행이었습니다. 체력과 멘탈 둘 다 바닥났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행 전혀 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공항에서 줄 서고, 렌트카 회사에서 줄 서고, 맛집에서 줄 서고, 카페에서 또 줄 서고, 결국 하루 일정의 반 이상을 줄 서기로 끝났습니다. 저희 가족 전원이 같은 말을 동시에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식의 여행은 절대 가지 않겠다. 그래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주도 리콜 힐링이라는 공식 명절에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직 아무 계획이 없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건 정말 타이밍이 딱 맞는 기회일 수 있어요.
왜냐면요, 저 몽땅크루즈 이번 추석 이미 예약 완료했습니다. 6개월 전에 예약했냐고요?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5년 7월 31일 3주 전에 예약했습니다. 그것도 7명 대가족으로요. 제가 방금 확인해 본 결과 아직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고 바로 예약하시면 올 추석 남들과는 완전히 다른 여행 아직도 가능합니다. 위 자료 보시는 것처럼 10월 5일부터 10월 9일 4가지 룸 타입의 가격 표시된 거 보이시죠? 품절되었으면 오른쪽처럼 ocean view와 몽고, 스위트입니다. 가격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즉 이번 추석 황금 연휴엔 아직도 4박 5일 크루즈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약 가능한 마지막 찬스. 진짜 지금 움직이면 갈 수 있어요. 바로 그 로얄 캐리비안의 대표 중대형 크루즈 스펙트럼 오브 더 시즈 4박 5일 일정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10월 5일 출발 오키나와 기항 9일 도착, 이 일정으로 859불, 대략 1인당 118만원에 식사, 호텔, 교통, 공연까지 전부 포함된 말도 안 되는 초가성비 추석 여행이죠. 혹시 이 크루즈 일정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7월 7일 업로드한 몽땅 크루즈 공식 영상 추석 연휴 4박 5일 식사, 관광, 호텔, 교통 포함 크루즈 여행 137만원, 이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영상은 더보기 남겨둘게요. 예약하는 검색 실제 화면과 예약 꿀팁까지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아니, 크루즈는 좋은데 그럼 상하이까지는 어떻게 가죠? 맞아요. 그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인천 상하이 왕복 항공권은 약 80만원대입니다. 연휴 시즌이라 가격이 조금, 아니 많이 오르긴 했죠. 아마 이 추세라면 100만원까지도 조만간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공료가 부담되시고 진짜 크루즈가 가고 싶으시다면 배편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부산이나 인천에서 상하이 가는 배편은 없으나 근교 항구 들어가는, 예를 들어 청도 가는 페리 노선도 있고 가격은 항공보다 더 저렴한 경우도 있어요. 시간은 더 걸리지만 이동 자체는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색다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4박 5일 크루즈의 실체를 알고 나면 이걸 아직도 예약 가능하다고 하는 말이 나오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그렇습니다. 118만 원이면 골방에 갇혀있는 거 아니야? 밥이랑 포함 이라더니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요, 이건 실제로 경험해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첫날 배에 오른 순간 진짜 탈출이 시작됩니다. 10월 5일 오후 4시 상하이 바오산 항에서 출항합니다. 이게 단순히 배를 탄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체크인 줄도 미리 서류를 준비해놓고 예약해놓으면 생각보다 빠르고 친절하고 아이들도 탑승하자마자 수영장으로 뛰어갑니다. 어르신들은 뷔페 후 바닷바람 맞으며 썬데크에서 여유있게 티타임 하고 나서 방으로 돌아가며 문 앞에 우리 짐이 도착해 있습니다. 비행기 타는 스트레스? 여긴 그런 거 없습니다. 배에 오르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준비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숙소, 내 측 객실? 이 가격이면 오히려 득템입니다. 1인당 118만원이면 4인 가족이면 총 548만원으로 너무 비싼 거 아닌가 걱정되시나요? 여기 보시면 12세 이상 어린이는 무료입니다. 즉 4인 기준에 엄마 아빠를 제외하고 12세 이하 2명의 아이들과 함께 간다면 총 236만원, 즉 4명 기준으로 1인당 59만원에 all inclusive 혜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18만원짜리 내측 객실, 물론 창문은 없습니다. 하지만 엄청 조용하고 잠 푹 잘 수 있습니다. 침대는 푹신하고 청소는 하루 한 번 들어오고 수건, 어메니티, 에어컨까지 완벽합니다. 방에서 오래 있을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밖에서 즐길 거리가 너무 많거든요. 식사, 뷔페, 다이닝, 스낵바, 핫도그, 아이스크림까지 모두 무제한. 윈자머 뷔페, 여긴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의 꽃입니다. 아침부터 저녁 8시까지 가능하고 소렌토라는 피자집은 새벽 2시까지 피자가 무한 제공됩니다. 조식은 오믈렛, 팬케이크, 연어, 볶음밥, 된장국까지. 중식은 태국식, 중식, 한식, 유럽식 다 나옵니다. 석식은 메인 다이닝에서 코스 요리도 가능합니다. 스낵바, 피자, 핫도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추가 비용 없습니다. 포함입니다. 매일 밤 브로드웨이급 쇼가 무료로 펼쳐집니다. 매일 밤 8시가 되면 메인 시어터의 조명이 꺼지고 쇼가 시작됩니다. 마술쇼, 라이브 밴드쇼, 뮤지컬 댄스쇼, 마지막 날은 승무원들의 댄스 퍼레이드까지 이걸 무료로 매일 밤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자리는 넉넉해서 줄을 안 서도 되지만 좋은 자리 선점하시기 위해선 20분 전에 도착하셔야 좋습니다. 아, 그러면 아이들은 심심하지 않을까요? 키즈존, 여긴 그냥 바다 위 키즈 카페 천국입니다. 아이들 전용 키즈 프로그램도 있고 3개 이상의 실내외 수영장과 3개 이상의 자쿠지, 암벽 등반, 범퍼카, 농구장, 탁구장, 롤러스케이트장까지 전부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 배 안에서 힐링과 식도락으로 즐기다가 드디어 기항지인 오키나와에 도착합니다. 아시아의 하와이인 오키나와에 오전 6시 30분쯤이면 입항합니다. 선내에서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나가면 기항지 하루 자유여행이 시작됩니다. 나하, 시내관광, 국제거리, 쇼핑, 에메랄드빛 해변 산책, 푸른 동굴 다이빙, 소바 한 그릇과 블루실 아이스크림, 면세 쇼핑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녁 5시까지 여유롭게 즐기시고 다시 배로 복귀 후 정찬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 썰면서 저녁 먹으면 성공적인 기항지 투어가 마무리됩니다. 물론 안 나가고 배에 남아 있으셔도 됩니다. 이날은 거의 배를 전세 낸 듯 인기 있는 인공 서핑이나 범퍼카 그리고 스카이다이빙까지 여유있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몽땅 크루즈도 저번 싱가포르 크루즈에서 태국 푸켓에서 내리지 않고 하루 종일 배 안에서 여유있게 모든 시설을 즐기고 휴식을 취했습니다. 마지막 날인 10월 9일 상하이 항에 도착해서 하선할 때쯤 아마 머릿속에 딱 하나만 남으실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였다. 고속도로 스트레스 없고 몸에 기름 냄새 나지 않고 쭈그리고 앉아서 전 부치기도 없고 줄서기도 없고 바가지 요금도 없고 그리고 돈 아깝다는 생각이 1도 안 남으실 거예요. 지금 남은 기회 정말 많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약 가능한 마지막 찬스, 118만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은 객실 소진되면 끝입니다. 지금 예약한 객실은 내측, ocean view, 발코니, 스위트 모두 다 있습니다. 이 중 내측이 가장 먼저 마감됩니다. 그런데 예약은 선착순입니다. 비행기표가 100만 원이 되기 전에 또 비행기표가 품절돼서 후회하시기 전에 내일 보면 ocean view 발코니가 품절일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 가족들에게 진짜 선물 같은 여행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게 바로 그 기회입니다. 크루즈는요, 안 타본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타본 사람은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이번 추석에 이 크루즈 한번 다녀오시면 다음 순간부터 내가 바뀌실 거예요. 다음 크루즈는 어디로 가지? 이 생각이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기분 좋게 당신의 머릿속에 자리 잡을 겁니다. 그리고 어느새 일정표 열어놓고 다음 크루즈 예약 날짜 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땐 이미 늦었습니다. 당신도 크루즈의 세계에 빠져버린 거예요. 경제적인 면에서도 직접 다녀와 보면 느끼실 겁니다. 괜히 크루즈가 가성비 여행의 끝판왕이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닙니다. 국내 여행처럼 숙소 따로, 식비 따로, 교통 따로 계산하고 머리 아플 필요가 없습니다. 크루즈는 말 그대로 all inclusive입니다. 숙박, 식사, 교통, 공연, 수영장, 키즈 존, 심지어 하루 3번 먹을 것 전부 포함. 기항지에 나가서도 기본적인 렌트카비, 푸른 동굴, 스노클링, 점심 한 끼, 그리고 간단한 기념품비만 준비하면 그 외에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국내 여행처럼 밥 먹을 때마다 카드 긁고 계산 걱정하고 그런 스트레스가 없어요. 한 번의 예약으로 가족 전체의 시간과 비용을 전부 통합하여 아낄 수 있는 진짜 여행입니다. 제가 진짜 가장 놀랐던 건 따로 있습니다. 3세대 가족이 함께 갔는데 전혀 다른 세대가 놀랍게도 모두 만족했다는 사실입니다. 3세대가 놀랍게도 전부 각각 만족했다는 사실입니다. 80대 부모님은 이렇게 편안하고 배부른 여행을 처음이라며 매일 웃으셨고, 저희 또래는 쇼핑, 다이닝, 휴식까지 전부 만족했고, 아이들은 수영장, 키즈 존, 무한 피자집에서 여기가 천국이냐며 하루 종일 돌아다녔죠. 저희 가족은요, 아침에 뷔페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하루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는 모두가 자기 취향대로 움직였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따로 놀았는데 이상하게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 크루즈는 세대를 뛰어넘는 여행이구나. 보통은 여행을 가면 누군가는 맞추고 누군가는 참잖아요. 그런데 이번 크루즈는 누구도 참지 않았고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크루즈의 마법이었습니다. 아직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가능하진 않습니다. 지금 바로 링크 확인하세요. 그리고요, 이 크루즈 저희 몽땅 크루즈 팀이 직접 갑니다. 10월 5일 상하이에서 출발하는 이 일정, 지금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대로 저희가 몸소 타보고 느껴보고 비교해보고 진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릴게요. 진짜 크루즈가 어떤지, 가족들이 만족했는지, 유료 레스토랑은 실제로 퀄리티가 어땠는지 저희가 다녀와서 소상하게 솔직하게 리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셨다면 이건 꼭 가야겠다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직접 예약한 크루즈 다이렉트 셀프 예약 링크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 고정 구독자분들만 아는 꿀팁으로 좋은 가격에 잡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예약해야 진짜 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세요. 다녀온 후에 생생한 후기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몽땅 크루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초가성비 크루즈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